쌍꺼풀을 잡아봤을 때 그러니까 라인이 예쁘게 나오면 사실은 트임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눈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트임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라면 쌍꺼풀을 높이에 제한이 오게 되거든요. 트임 수술은 말 그대로 막혀있는 부분을 좀 터주는 거죠. 앞트임, 윗트임, 뒤트임, 밑트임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앞부분을 트는 수술이 앞트임과 윗트임이고요. 그 뒷부분에 눈꼬리 부분을 터주는 수술이 뒤트임과 밑트임입니다. 그렇습니다. 답은 이 번, 삼 번 같습니다. 어느 것이 더 크게 할 수 있다. 이거는 눈매 교정은 눈이 졸려 보이는 사람이 위아래를 키우는 수술이고요. 앞 뒤트임은 좌우 길이를 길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어, 둘 다 다 도움이 되는 수술인데 비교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몽고주름은 뭐냐면은, 저는 사실 몽고주름이 아주 심한 편은 아닌데요. 여기 요거 덮고 있는 요 부분을 몽고주름이라고 합니다. 몽고주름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아무리 쌍꺼풀을 예쁘게 만들어도 앞에 그 쌍꺼풀 라인을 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몽고주름을 약하게 만들어야 쌍꺼풀 라인도 좀 더 앞으로 뻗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하는 수술이 앞트임 수술입니다. 사실은 모든 사람이 앞트임 수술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눈 사이 거리가 너무 멀거나 쌍꺼풀을 잡았을 때 앞부분이 답답해 보이거나 또는 쌍꺼풀을 높게 잡았을 때 겹주름이 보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몽고주름을 약하게 하는 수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밑트임이라고 하는 수술이 있는데 둘 다 뒷공간을 넓혀주는 수술이라는 의미에서는 동일합니다만 뒤트임 같은 경우는 좌우 길이 쪽으로 넓혀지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면 밑트임 같은 경우는 올라간 눈꼬리 부분을 약간 아래로 내려서 눈매가 좀 선해 보이는 효과를 기대하는 수술입니다. 둘 다 수술하는 경우를 보통 듀얼 트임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이 경우에도 너무 과하게 트임을 하게 되면 조금 눈이 부자연스러워지거나 이런 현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를 당길지는 눈 모양을 보면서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트임이든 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게 예쁜 게 가장 중요한데요. 쌍꺼풀을 잡아봤을 때 그러니까 라인이 예쁘게 나오면 사실은 트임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눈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트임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라면 쌍꺼풀을 높이에 제한이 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이 높은 라인을 선호할 경우에는 트임 수술을 같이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단 앞트임 같은 경우나 뒤트임 같은 경우는 너무 세게 비비면 상처가 벌어져 가지고 흉터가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트임 같은 경우는 수술법에 따라서 선생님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큰 충격을 주게 되면 유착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서 밑트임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한 달 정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과격한 운동이나 술, 담배도 한 달 정도는 피해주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블성형외과 서용훈 원장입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마블성형외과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